대형 서점 또 인터넷 서점의 확대로 동네 서점이 하나 둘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작은 서점들을 살려보자며 경상북도가 지원 조례까지 만들었지만 실제 현장에선 유명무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올해 연말 도청 신도시에 문을 여는 경상북도 대표 도서관입니다. 최근 이 도서관에 비치할 도서를 구매하는 입찰 공고를 경상북도가 냈는데 전국 단위 대형 서점과 총판만 참여가 가능하도록 엄격한 자격을 내걸면서 지역 서점의 입찰이 사실상 막혀버렸습니다. 입찰 규모는 총 9억여 원. 오랜 경영난에 작은 숨통이라도 터줄 것으로 기대했던 동네 서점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2014년도 지역 서점 활성화 법안이 통과되면서 도서는 예외 규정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10억에 대해서 단 1원도 저희들한테 혜택이 없고 참가조차 못하는 이 원천봉쇄해놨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도대체 왜 이리 됐는지.
2년 전 의원 발의로 제정된 경상북도 지역서점 활성화 조례는 동네 서점 지원책 발굴을 도지사의 책무로 규정해두고 있습니다. 이를 강제하기 위해 도지사가 3년마다 지원 계획을 수립 시행하도록 했지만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 매장 없이 서류만 등록을 한 이른바 페이퍼 서점이 공공도서 입찰을 가로채는 일마저 벌어집니다. 경상북도는 입찰 규정상 지역 제한이나 분리 입찰이 쉽지 않고 페이퍼 서점 문제는 시군에 계도 공문을 보냈다고 해명했습니다.
추후에 신강 구매가 있습니다. 신강 구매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고민을 많이 해서 이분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사실적인 경영이라든가 지원이 될 수 있는 측면을 한번 고려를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저희들이 검토해서.
정부는 수년 전부터 공공기관의 도서 구입에 지역 서점 이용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관련 조례 제정도 이어지고 있지만 정작 행정 일선에선 헛구호에 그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